아브라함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은 후 십삼 년이 지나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도 언약의 자녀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에 자신의 무능함을 뼈저리게 절감하며 이제는 그만 포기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온전하라. 이제 그만 너는 나만 바라보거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열국의 아버지와 어머니로 그 존재를 바꾸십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살아가는 복되고 행복한 인생이란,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음의 일 세대로서 동일한 지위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들을 통해 태어날 언약의 자녀, 즉 다음 세대에 대한 교육 책임을 동일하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부모가 동일하게 믿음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정에게 주신 자녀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보였던 아브라함의 첫 반응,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솔직히 저는 불가능해 보이는 하나님의 약속 따윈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제가 생각하고 하고 싶은 것들이나 잘 살펴봐 주십시오. 결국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주도하고 싶은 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만큼은 잘하지는 않고 결코 하나님께 내 삶의 주권을 넘겨드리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나, 언제쯤이면 하나님 눈이 있는 곳에 내 눈도 있기를 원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지, 언제쯤이면 전능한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할 수 있을지, 언제쯤이면 전능한 하나님 앞에 서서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을 쓰며 살아갈 수 있을지. 산악 그랜드 슬램을 아십니까? 세계 삼 대 극지와 칠 대륙 최고봉, 그리고 팔천 미터급 이상 히말라야 고봉 열네 개를 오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천오 년 오월에 어, 사십이 세 나이로 그 산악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사람이 바로 우리나라 박영석 씨십니다. 이 박영석 씨는 오천 미터 이상의 산은 인간이 어찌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늘 말했습니다. 인간이 노력하고 인내하고 해서 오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날씨와 환경을 허락해야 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에 오르면 정복했다는 쾌감보다는 정상에 오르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앞선다고 합니다. 산악인 박영석 씨가 한계를 극복하고 은혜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중요한 삶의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예배자 여러분, 신앙생활에도 넘어야 할 산들이 있습니다. 늘 언제나 들판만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냥 언덕 정도만 있어도 좋겠는데 늘 험한 산들이 있다는 거죠. 아브라함 칠십오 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여전히 믿음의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살아보겠다고 애굽으로 내려가 아내를 누이라 속여 보기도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으로 결론내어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하지만 아브라함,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는 내 앞에 서서 오직 믿음으로 나를 바라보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언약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 없음을 회개하고 그날 즉시 자신과 그 집에 속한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무능함을 철저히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만 붙잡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회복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믿음의 부도를 맞아 하나님에 대해 기대감 없이, 기대함 없이 오직 내 생각과 경험으로 일을 진행하려고 할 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의 무능함을 철저히 인정해라. 그래야 내가 너를 통해 일할 수 있다. 그러니 너는 살아계신 여호와 언약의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이 살고 온전하게 살아라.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언약을 맺고자 하시는 하나님 앞에 마음의 할례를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회복의 도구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능함을 철저히 인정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